이 옴은 옴이 걸린 사람한테서 직접적으로 접촉을 통해서밖에 옮겨지질 않아요. 아, 나 미친 듯이 몸이 너무 가려운데 아, 이거 옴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주위에 뭐 몸져 누워 계시거나 아니면 단체 생활을 하거나 약간 좀 위생 상태가 안 좋은 사람이 많은 그런 곳에서 부대끼고 살았던 기억이 없으면 그거는 옴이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옴은 자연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옮나? 우리가 간단하게 악수를 한다거나 얼굴을 이렇게 쓰다듬어 준다거나 이 정도로는 옴이 감염이 되진 않아요. 정말로 밀접한 피부를 통한 직접적인 접촉이 있지 않는 이상은 옮지 않아요. 주위 어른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요양병원에 가서 누워 계시는데 만약에 그분이 옴이 걸렸다. 100% 옴이 옮길 수 있는 방법은 그분을 맨손으로 마사지하고 주무르고 이렇게 오랜 시간 해주다 보면은 그 피부에 있는 옴기생충이 자기의 손바닥으로 옮겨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한 번 만진다고 옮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통 요양병원에 계신 의료진들이 옴에 걸린 환자들한테 잘 옮을 수가 있는 거죠.